이거 씹혀. 파인애플이 그게 킥이야. <laughs> 주로. 아, 나 같이 방송 못 하겠네.
<laughs>
꼬다리 좋아하지 않아?
아이씨.
근데 있잖아.
음.
두 번은 안 먹을 것 같아.
<laughs> 이상한데 그거 뭐야? 이게 뭐 피자헛 뭐?
피자헛 허니버터 옥수수.
냄새는 좋은데.
일단 엄청 지금 따뜻한 것 같아.
음. 그래, 빨리 먹자.
빨리 먹어도 되나?
응.
먹어보자.
그냥 먼저
아, 목말라. 짠.
피자를 좀 뜯어놓을 걸 그랬네.
아우.
어우.
아우, 국물을 왜 먹어? 휴민실이요? 뭐요?
이게 다 살리는 거야, 영상을.
아우. 망쳐놔, 영상을.
그다음 뭐야 이거? 퐁듀 소스?
거기 뭐지?
그뤼에르 퐁듀 소스.
이거는 치즈 크러스트 디핑?
안 보여, 붙었니?
안 보여?
응.
응.
치즈 crust dipping sauce.
이런 게 있어야 일단 그 꼬다리를 끝까지 먹을 수 있다는 거지. 피자 꼬다리.
어, 그래?
응.
그러려고 시킨 거야? 그냥 먹고 싶어서 시킨 게 아니고?
아니, 그럼 맛있게 먹을 수 있지, 일단.
<laughs> 어.
피자를. 아우.
어. 그게 뭐였다고?
어머, 이게 뭐야?
<laughs> 그 보면 이제 뒤에 뒤집어서.
이게 뭐지? 아니, 보면 아는데 지금 섞인 거 아니야?
아니야, 이거야.
그래?
잡서.
이름이? 맛있게 먹겠습니다.
아이씨.
왜?
어, 해.
일단은 소스 없이 본연의 맛을 즐겨야 돼.
음.
알지?
많이 먹어봤어?
근데 생각보다 <laughs> 옥수수 냄새 많이 안 나네.
근데 뭐야?
짠.
옥수수인가 이거?
응?
옥수수야? 아, 고구마야?
아, 이거?
아니, 고구마야?
노란 거? 크림?
응.
고구마지.
음. 상상했던 맛이야?
근데 피자가 지금
음. 음.
따뜻한 거 치고는 치즈가 1도 안 늘어나네.
음. 그러네.
약간 늘어날 줄 알고 이렇게 옆으로 먹었거든?
음.
민망하네.
이 꼬다리를 이제 이거에 찍어 먹으라는 거지?
일단은 꼬다리 본연의 맛을 좀 느껴야지.
아, 그래?
꼬다리 이게 뭔가 에어 도우인가 그래서 공기가 들어간 그거래.
음.
보니까 봐봐. 방울방울 뭐 있지?
그러네.
공기가.
음.
그러니까 본연의 맛을 일단 즐겨봐.
본연의 맛 좋아하네.
담백하게.
음.
일단 냄새가 허니버터칩 냄새랑 똑같아, 과자.
냄새만?
근데 맛에서는 그 허니버터칩의 그 <clears throat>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맛은 안 느껴져.
뭔가 맥주 좀 먹어도 되나?
응?
안 돼?
생각보다 뭔가
별로야?
소스가 안 들어갔나?
싱거워?
되게 <laughs> 옥수수 본연의 맛. <laughs>
아, 본연의 맛 좋아하잖아.
건강 부자노? <laughs>
본연의 맛 좋아하잖아.
좋아는 하는데.
음.
하고 싶은 말 있어.
맛있어?
파인애플 있는 거 알아? 피자에?
좀 약간 상큼한 건 느껴졌어.
내가 봤을 땐
음.
이게 약간 담백하잖아. 그러니까 먹다 보면은 약간 물릴 수도 있는데 한 번씩 이거 씹혀.
음. 음.
파인애플이 그게 킥이야.
음.
<laughs> 더러워. <laughs> 더러워. 안 먹을래.
아니, 킥이 뭐야? 키야, 아, 키래, 키.
킥, 킥. 아, 요새 인싸 맛 모르는구만. 킥.
아, 그걸 킥이라 그래?
응, 그 킥이라 그러지.
원래 킥이야?
한 방.
<laughs>
아, 나 같이 방송 못 하겠네.
아이고.
아니, 좀 찍어먹어.
이것도 육아 먹고 남긴 게?
꼬다리 좋아하지 않아?
아이씨.
<laughs> 왜? 꼬다리 좋아하니까 챙겨준 건데.
아, 이거 뭐 이름이 안 외워지냐? 치즈 크러스트랑 그리에르 어떤 게 더 나은 것 같아?
치즈 크러스트 디핑은 피자 시키면 흔히 먹는 그 디핑 소스 맛이야.
그래?
근데 얘는 더 고급진 치즈 맛? 이게 다 훨씬 맛있다 나는.
그리에르? 그리에르 뽕주가.
안 먹어본 맛인데 맛있어. 아, 확실히 소스를 그거를 먹어야 되네.
이게 마늘 맛이 더 있네.
음? 아닌 것 같은데?
응?
마늘?
치즈 크러스트 디핑이 더 마늘 맛이 있네.
마늘은 없어요 여기.
아니 근데 마늘 맛이 좀 난다고.
다 없네.
마늘 있을 것 같은데? 어. 없네. 들어있어?
달걀, 우유, 대두밀, 토마토, 쇠고기. 응, 없어.
없어?
응.
계란, 토마토, 메밀고도 이거 이건노? 그거는 이 제품 만들 때 이런 것도 만든다고 하는 거고.
그거 왜 만들어? 이거 함유라고 써있었는데 아까?
함유?
응.
이거 저거 아까 있을 것 같은데.
잘 안 보여.
내가 켜가
이거 봐. 딱 잘 보이게 표시해놓은 게 함유가 돼 있는 거야. 잘 안 보이지?
그러네.
그래, 내 말 맞다.
어때?
토마토가 들어있었는데? 일단 다시 본연의 맛을 다시 느껴봐야겠어.
이거 쇠고기가 있겠어? <laughs>
그러네. 향이 들어있나?
그런가? 아이씨, 더맨도마요? 아이씨.
<laughs> 근데 이렇게 담백한 피자 처음 먹어보네?
그래?
이게 뭔가 짠맛은 거의 없고 단맛도 연한 단맛?
나는 그냥 그대로 고구마, 옥수수, 파인애플 그대로 그냥 느껴져가지고 뭔가 이 세 개가 조화는 괜찮아요. 그치?
근데 나는 솔직히 허니버터 옥수수잖아. 허니버터의 맛이 강한 것도 아니고 옥수수의 맛이 강한 것도 아니고 뭔가 약간 흐릿한 <laughs> 두 가지의 맛이 다 흐릿한 느낌? 너무 기대했나? 옥수수 좋아해서?
막 엄청 달진 않아, 그치?
응.
허니버터라서 꿀이 이렇게 발라져 있는 게 아니야.
그냥 거부감 없는 단 느낌?
응, 오히려 이렇게 담백해서 질리지 않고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한 번씩 질릴 때 소스를 찍어서 먹으면 되지. 진짜 맛있다.
그리에르가?
무조건 시켜야 돼.
난 차이를 모르겠어.
소스.
그리에르.
이게 까르보나라 그 크림 맛 나지 않아 약간? 그치? 이게 먹다 보니까 어디서 먹었지 생각했는데 까르보나라 같아. 왜냐면 난 또 까르보나라를 좋아하니까. 아 참 핫소스 있는데 줄까?
이제서야?
세 개나 있는데. 응.
고다리를 찍어 먹으니까 맛있네.
그러니까 내가 여기다 준비해줬어.
<laughs> 아니.
응?
아, 그래서 준비해줬다고?
응. 이렇게 만족하면서 먹잖아.
나는 그럼 나 꼬다리 8개 먹고 있는 거야?
많이 먹으면 좋지 뭐. 남들 없어서 못 먹어. 한 입 더 먹을래?
아니, 다 잡숴.
그래. 먹고 싶은가 보지?
<laughs>
먹을래?
아니야, 먹어.
불편하게 그래.
<laughs> 아, 옥수수나 먹어야 돼.
아, 이거 먹어.
뭐.
피클.
<laughs>
국물 먹어.
해장?
<laughs> 잘 먹더라.
응.
근데 있잖아.
응.
두 번은 안 먹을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 왜? 피자는 역시 약간 자극적인 맛으로 먹는 것 같아. 경험해본 걸로 만족.
그래. 첫 소감은 어떻노? 첫 먹방 같이 한 소감은 어때?
생각보다 이게 되게 헤비할 줄 알았는데 라이트하네.
<laughs>
<laughs> 또 뭘 먹어야 될 것 같아. 배가 고프네, 끝나도. 내 피자를 좋아해서 그런가?
아, 그게,
다음에는 뭔가 좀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나서 이렇게 좀 차분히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좀 술을 먹는 약간 그런 술방이면 좋겠네.
천천히? 오케이.
응. 응?
소주도 한 이 정도.
음.
야, 이거.
끝나도 이거 드는 거야?
음. 홍보해야지 계속. 이거.
끝.